결혼식장 문이 열리자마자 지은은 신부 대기실에서 미가 사라진 것을 알았다. 미의 웨딩드레스가 바닥에 버려져 있고 그녀의 핸드폰만이 침묵 속에 놓여 있었다. 지은의 심장은 멎을 듯 뛰었고 그 순간 그녀의 인생이 산산조각 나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다. 지은은 28살, 서울의 한 대기업에서 일하는 평범한 사무직 여성이었다. 그녀는 늘 완벽한 삶을 추구했다. 부모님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기 위해 대학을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고 안정적인 직장을 얻었다. 하지만 그녀의 내면에는 항상 숨겨진 비밀이 있었다. 미를 만난 건 2년 전 대학 동창 모임에서였다. 미는 26살, 자유로운 영혼의 예술가로 그림을 그리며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살았다. 그녀들의 만남은 우연이었지만 곧 깊은 끌림으로 이어졌다. 처음에는 단순한 우정이라고 생각했다. 지은은 미의 자유로운 웃음과 창의적인 생각에 매료되었고, 미는 지은의 안정적이고 따뜻한 성격에 위안을 느꼈다. 하지만 점점 그 감정은 사랑으로 변했다. 서울의 밤거리를 함께 걷다 문득 손을 잡았을 때 지은은 자신의 심장이 미친 듯이 뛰는 걸 느꼈다. 이게 사랑인가? 그녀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그러나 한국 사회에서 동성애는 여전히 금기시되었다. 지은의 가족은 보수적이었고 그녀의 어머니는 늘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해야 해라고 말했다. 미와의 관계가 깊어지면서 지은은 내적 갈등에 시달렸다. 낮에는 회사에서 완벽한 직원으로, 밤에는 미와의 비밀스러운 만남으로 이중생활을 했다. 미는 더 자유로웠다. 그녀는 우리가 왜 숨겨야 해? 사랑은 사랑일 뿐이야 라고 말했지만 지은은 두려웠다. 만약 가족이 알면? 친구들이 알면? 직장에서 알면? 그 생각만으로도 가슴이 조여왔다. 결혼식은 지은의 부모님이 강요한 것이었다. 지은은 미와의 관계를 숨기기 위해 부모님의 소개로 만난 남자와의 결혼을 수락했다. 이게 최선이야. 미도 이해할 거야. 지은은 자신을 설득했다. 하지만 미는 결혼 소식을 듣고 충격을 받았다. 지은아, 나랑 함께 할 수 없어? 왜 이런 선택을 해? 미의 눈에는 눈물이 고였다. 지은은 미안해. 하지만 가족 때문에 라고 대답했다. 그날 밤, 미는 지은의 집을 찾아와 울면서 말했다. 나를 버리지 마. 우리는 운명이야.
결혼식 전날, 지은은 미와 마지막으로 만났다. 카페에서 미는 내일 내가 결혼하면 나는 떠날 거야 라고 말했다. 지은은 그 말을 농담으로 여겼다. 하지만 지금 신부 대기실에서 미가 사라진 걸 보니 그 말이 진심이었음을 깨달았다. 지은의 핸드폰이 울렸다. 미의 메시지였다. 미안해, 지은아. 내가 선택한 길을 존중할게. 하지만 나 없이 살 수 있을까? 지은은 다리가 풀려 주저앉았다. 결혼식장은 이미 손님들로 가득 차 있었다. 지은의 부모님은 웃으며 인사하고 있었고 신랑은 긴장된 표정으로 기다리고 있었다. 지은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 미를 찾으러 가야 할까? 아니면 결혼을 진행해야 할까? 그녀의 머릿속은 혼란스러웠다. 사회의 시선, 가족의 기대, 자신의 감정. 모든 게 충돌했다. 지은은 결국 결혼식을 취소했다. 미안해요, 모두. 저 결혼 못할 것 같아요. 그녀의 말에 식장은 소란스러워졌다. 부모님의 얼굴이 창백해졌고 신랑은 분노했다. 지은은 그 자리를 벗어나 미를 찾으러 나섰다. 서울의 거리를 헤매며 미의 이름을 불렀다. 미야. 어디 있어? 하지만 미는 이미 멀리 떠난 후였다. 그날 밤, 지은은 집으로 돌아와 울었다. 그녀의 선택은 가족과의 단절을 의미했다. 어머니는 내가 왜 이러니? 내 인생을 망치고 싶어 라고 소리쳤고 아버지는 말없이 방으로 들어갔다. 지은은 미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의 사랑을 위해 모든 걸 포기한 대가를 치르고 있었다. 하지만 후회는 없었다. 적어도 그 순간에는. 미는 서울역에서 기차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녀의 가슴은 아팠다. 지은을 사랑했지만 지은의 결혼 소식을 듣고 배신감을 느꼈다. 왜 나를 선택하지 않았어? 미는 생각했다. 그녀는 부산으로 가기로 결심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해. 하지만 기차가 출발하기 직전 지은의 전화가 왔다. 미는 받지 않았다. 이제 끝이야. 그녀는 속으로 말했다. 지은은 미의 아파트를 찾아갔다. 문은 잠겨 있었고 안에 불이 꺼져 있었다. 그녀는 문 앞에 주저앉아 기다렸다. 시간이 흘렀다. 새벽이 밝아올 무렵 미가 돌아왔다. 지은아. 왜 여기 있어? 미의 목소리는 떨렸다. 지은은 일어나 미를 안았다. 미안해. 결혼 취소했어. 너 없인 못 살아. 이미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그들은 그렇게 재회했다. 하지만 이 재회는 새로운 갈등의 시작이었다.
재회 후 지은과 미의 관계는 더 깊어졌지만 동시에 더 위험해졌다. 지은의 가족은 그녀의 결혼 취소를 용납하지 않았다. 어머니는 매일 전화를 걸어 내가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그 남자 좋은 사람이었잖아 라고 말했다. 지은은 엄마, 제 감정을 이해해주세요 라고 대답했지만 어머니는 감정. 그게 무슨 소리야? 내가 이상한 생각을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의심했다. 지은은 가족에게 미와의 관계를 밝히지 못했다. 그럴 용기가 없었다. 미는 지은의 태도를 이해하려 애썼다. 천천히 가자. 내 가족이 받아들일 때까지 라고 말했다. 하지만 미의 내면에는 불안이 쌓였다. 그녀는 예술가로서 자유로운 삶을 살았지만 지은의 보수적인 환경이 그녀를 압박했다. 미의 친구들은 그런 관계 유지할 수 있겠어? 사회가 안 받아줄 텐데 라고 조언했다. 미는 사랑이면 돼 라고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두려웠다. 회사에서 지은은 동료들의 시선을 느꼈다. 결혼 취소 소문이 퍼지면서 지은 씨, 왜 그랬어요? 좋은 기회였는데 라는 말이 들려왔다. 그녀는 웃으며 개인적인 이유예요 라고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고통스러웠다. 어느 날 상사가 불러 지은 씨, 요즘 집중이 안 되는 것 같아. 결혼 문제 때문인가? 라고 물었다. 지은은 고개를 저었지만 그날부터 그녀의 업무 성적이 떨어졌다. 미와의 데이트는 비밀스러웠다. 서울의 한적한 공원이나 작은 카페에서 만났다. 우리 언제쯤 공개할 수 있을까? 미가 물었다. 지은은 조금만 더 기다려. 타이밍을 봐야 해 라고 말했다. 하지만 그 타이밍은 영원히 오지 않을 것 같았다. 미는 점점 지쳤다. 그녀는 자신의 그림에 그 감정을 쏟아냈다. 캔버스 위에 지은의 얼굴을 그리며 왜 나를 숨겨? 라고 중얼거렸다. 어느 날 지은의 여동생이 미를 목격했다. 여동생은 언니, 그 여자 누구야? 자주 보는 것 같아 라고 물었다. 지은은 당황하며 그냥 친구야 라고 대답했다. 하지만 여동생은 의심스러워했다. 그날 저녁 가족 식사 자리에서 여동생이 언니가 이상한 여자랑 다니는 거 봤어 라고 말했다. 어머니의 눈이 커졌다. 무슨 소리야? 지은아, 설명해. 지은은 말을 더듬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그 순간 그녀의 비밀이 드러날 위기에 처했다.
미는 지은의 가족 문제를 알게 되자 우리 헤어지자고 말했다. 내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지은은 울면서 안 돼, 너 없인 못해 라고 매달렸다. 미는 그럼 가족에게 말해. 숨기는 게 더 아파라고 대답했다. 지은은 고민했다. 가족을 잃을까 봐 두려웠다. 결국 그녀는 어머니에게 털어놓기로 결심했다. 엄마, 저 여자를 사랑해요. 어머니의 반응은 예상대로였다. 뭐라고? 그게 무슨 헛소리야. 병원 가자. 어머니는 소리쳤고 지은은 집에서 쫓겨났다. 집을 나온 지은은 미의 아파트로 갔다. 이제 나만 있네 라고 말하며 울었다. 미는 그녀를 안아주었다. 함께라면 괜찮아. 하지만 현실은 하어시했다. 지은은 직장에서의 압박으로 인해 실수를 저질렀고 경고를 받았다. 미는 아르바이트를 늘려 생활비를 벌어야 했다. 그들의 사랑은 아름다웠지만 사회의 벽은 높았다. 친구들의 반응도 다양했다. 지은의 대학 친구 하나는 축하해, 용기 있어 라고 말했다. 하지만 대부분은 그게 가능해? 한국에서? 라고 의문을 제기했다. 미의 예술가 친구들은 더 개방적이었지만 조심해, 혐오자들이 많아 라고 경고했다. 지은과 미는 함께 온라인 커뮤니티에 가입해 비슷한 경험을 공유하는 사람들을 만났다. 하지만 그곳에서도 분쟁이 있었다. 일부는 공개하지 마, 위험해 라고 했고 다른 일부는 투쟁해야 해 라고 주장했다. 어느 날 지은은 길거리에서 동성 커플을 비난하는 시위를 목격했다. 동성애는 죄악이다 라는 플래카드를 본 그녀는 몸이 떨렸다. 미와 손을 잡고 걷고 싶었지만 두려움 때문에 놓아버렸다. 미는 그걸 보고 상처받았다. 나를 부끄러워해. 지은은 아니, 그냥 조심해야 해 라고 말했다. 그날 밤 그들은 처음으로 크게 다퉜다. 너는 항상 숨기기만 해. 미가 소리쳤다. 지은은 나도 힘들어 라고 대답했다. 화해 후 그들은 더 강해지기로 약속했다. 하지만 지은의 아버지가 병원에 입원했다. 어머니는 내가 스트레스 줘서 그래라고 비난했다. 지은은 죄책감에 시달렸다. 내 사랑 때문에 가족이 아파. 그녀는 미에게 잠시 거리를 두자고 말했다. 미는 충격받았다. 또 배신하는 거야. 그 말에 지은은 눈물을 흘렸다.
아버지의 병원 입원 후 지은은 가족 곁으로 돌아갔다. 미와의 거리는 점점 멀어졌다. 잠시뿐이야 라고 말했지만 그 잠시는 길어졌다. 미는 홀로 아파트에서 그림을 그리며 지은을 기다렸다. 그녀의 캔버스에는 지은의 슬픈 눈빛이 그려졌다. 왜 나를 포기해? 미는 속으로 물었다. 지은은 병원에서 아버지를 돌보며 어머니와 대화를 나눴다. 엄마, 제 선택을 이해해주세요. 어머니는 내 선택. 그건 선택이 아니야. 잘못된 길이야 라고 말했다. 지은은 사랑은 잘못이 아니에요 라고 반박했지만 어머니는 듣지 않았다. 아버지는 약해진 목소리로 가족이 제일 중요해 라고 말했다. 지은은 그 말에 가슴이 아팠다. 그녀의 사랑과 가족 사이에서 선택해야 했다. 미는 지은의 침묵에 지쳤다. 그녀는 친구를 만나 지은이 가족 때문에 나를 버릴까 봐 두려워라고 털어놓았다. 친구는 너도 포기하지 마, 싸워라고 조언했다. 미는 지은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언제 돌아올 거야? 지은의 답변은 늦었다. 아빠가 아파서. 미안. 미는 배신감을 느꼈다. 가족이 더 중요하구나. 어느 날 미는 예술 전시회에서 다른 여성을 만났다. 수진이라는 25살의 젊은 큐레이터였다. 수진은 미의 그림에 감탄하며 당신의 감정이 느껴져요 라고 말했다. 미는 수진과의 대화에서 위안을 얻었다. 지은이 없는 동안 수진은 미의 곁을 지켰다. 너무 외로워 보이네, 수진이 말했다. 미는 맞아, 요즘 힘들어 라고 대답했다. 그 만남은 우정으로 시작했지만 점점 깊어졌다. 지은은 아버지의 퇴원 후 집으로 돌아왔다. 하지만 어머니의 태도는 변하지 않았다. 내가 그 길을 가면 우리 가족은 끝이야 라고 말했다. 지은은 엄마, 저를 인정해주세요 라고 애원했다. 어머니는 인정. 그건 불가능해 라고 잘라 말했다. 지은은 절망했다. 그녀는 미에게 전화를 걸었다. 미야, 이제 갈게. 하지만 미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늦었어. 나 다른 사람 만났어. 지은은 충격을 받았다. 무슨 소리야? 누구? 미는 수진이야. 내가 없는 동안 나를 지켜줬어. 지은은 울면서 미안해, 제발이라고 말했다. 하지만 미는 내가 선택한 거야? 가족을 택했잖아 라고 대답했다. 지은은 미의 아파트를 찾아갔다. 문을 두드리며 열어줘 라고 소리쳤다. 미가 문을 열자 지은은 안으로 들어가 안았다. 포기하지 마. 하지만 미는 밀어냈다. 이제 늦었어.
그날 밤, 지은은 호텔에서 홀로 울었다. 그녀의 선택이 미를 다른 사람에게 밀어냈다. 다음 날, 그녀는 수진을 찾아갔다. 미를 내버려둬 라고 말했다. 수진은 미가 선택한 거요 라고 대답했다. 지은은 분노했다. 너 때문에, 하지만 수진은 당신 때문에 미가 아팠어요 라고 반박했다. 지은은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다. 미는 수진과 데이트를 시작했다. 하지만 지은의 그림자가 지워지지 않았다. 지은을 잊을 수 있을까? 미는 생각했다. 수진은 시간이 해결해줄 거야 라고 말했다. 하지만 미의 마음은 복잡했다. 지은과의 추억이 떠올랐다. 서울의 밤거리, 손을 잡았던 순간. 미는 지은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우리 다시 만날까? 지은의 답변은 즉시 왔다. 그래. 그들은 카페에서 만났다. 지은은 미안해, 모든 게 내 잘못이야 라고 말했다. 미는 나도 잘못했어. 너무 서둘렀어 라고 대답했다. 그들은 화해했다. 하지만 수진은 미에게 선택해. 나 아니면 지은이라고 말했다. 미는 고민했다. 수진은 안정적이었고 지은은 불확실했다. 결국 미는 지은을 선택했다. 미안해, 수진아. 이수진은 상처받았지만 행복해 라고 말했다. 화해 후 지은과 미는 더 조심스럽게 관계를 유지했다. 하지만 사회의 압력은 여전했다. 지은의 회사에서 동성애자에 대한 차별 소문이 돌았다. 그런 사람 있으면 안 돼 라는 말들이 들렸다. 지은은 두려웠다. 미는 둘이 해외로 가자라고 제안했다. 지은은 가족 때문에 라고 망설였다. 그들의 사랑은 여전히 시험대에 올랐다. 해외 이민 제안 후 지은은 깊은 고민에 빠졌다. 한국을 떠난다는 건 가족을 영원히 버리는 거야, 을 그녀는 생각했다. 미는 새로운 시작이야. 자유롭게 살 수 있어 라고 설득했다. 지은은 알았어, 준비하자 라고 동의했다. 하지만 그 결정은 쉬운 게 아니었다. 비자 신청, 직장 그만두기, 모든 게 복잡했다. 지은의 여동생이 그 계획을 알게 됐다. 언니, 해외 가. 왜? 여동생이 물었다. 지은은 새로운 삶을 위해 라고 대답했다. 여동생은 그 여자 때문이야 라고 직설적으로 물었다. 지은은 놀랐다. 어떻게 알았어? 여동생은 오래전부터 봤어. 언니 행복해 보였어 라고 말했다. 지은은 눈물이 났다. 적어도 여동생은 이해했다.
어머니에게는 말할 수 없었다. 지은은 편지를 썼다. 엄마, 저 해외로 가요. 제 사랑을 위해. 용서해주세요. 어머니는 편지를 읽고 충격받았다. 지은아, 돌아와 라고 전화를 걸었지만 지은은 받지 않았다. 아버지는 내가 행복하면 되라고 조용히 말했다. 하지만 어머니의 반대는 강했다. 그녀는 지은의 친구들에게 연락해 지은을 설득해라고 부탁했다. 미는 자신의 가족에게도 털어놓았다. 미의 부모님은 예술가인 딸을 자유롭게 키웠다. 내가 선택한 길이면 지지해라고 말했다. 미는 안도했다. 하지만 지은의 상황이 걱정됐다. 내 가족이 받아줄까? 지은은 시간이 필요할 거야 라고 말했다. 이민 준비 중 지은은 직장에서 사표를 냈다. 상사는 왜 갑자기? 라고 물었다. 지은은 개인 사정지라고 대답했다. 동료들은 아쉬워했지만 일부는 소문을 퍼뜨렸다. 지은 씨, 여자랑 산대라는 말이 돌았다. 지은은 그 말을 듣고 상처받았지만 무시했다. 이제 떠날 거니까? 미와 지은은 캐나다로 가기로 했다. 비자가 나오자 그들은 짐을 쌌다. 출국 전날 지은은 어머니를 만났다. 엄마, 미안해요. 어머니는 울면서 내가 왜 그래? 정상적으로 살아라고 말했다. 지은은 이게 제 정상이에요 라고 대답했다. 어머니는 가족을 버리는 거야 라고 물었다. 지은은 아니에요. 사랑하는 거요 라고 말했다. 그 만남은 이별처럼 느껴졌다. 공항에서 미와 지은은 손을 잡았다. 새로운 시작이야, 미가 말했다. 지은은 눈물을 흘리며 그래라고 대답했다. 비행기가 이륙할 때 지은은 한국을 내려다봤다. 가족, 친구, 모든 게 멀어졌다. 캐나다에 도착한 그들은 작은 아파트를 구했다. 미는 갤러리에서 일자리를 찾았고 지은은 사무직으로 재취업했다. 새로운 삶은 자유로웠다. 길거리에서 손을 잡아도 이상한 시선이 없었다. 하지만 지은의 내면에는 그리움이 있었다. 가족이 보고 싶어, 그녀는 미에게 말했다. 미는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 라고 위로했다. 하지만 지은의 우울은 깊어졌다. 어느 날 그녀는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다. 엄마, 잘 지내? 어머니는 내가 왜 그랬어? 라고 말했다. 대화는 어색했다.
미는 지은의 변화를 느꼈다. 한국이 그리워. 지은은 등 가족 때문에. 미는 돌아가고 싶어 라고 물었다. 지은은 모르겠어 라고 대답했다. 그들의 관계에 균열이 생겼다. 미는 우리가 왜 여기 왔는지 잊지 마 라고 말했다. 지은은 알아, 하지만. 어느 날 지은은 한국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다. 미안해, 미야. 가족 없이 못 살겠어. 이미는 충격받았다. 나를 버리는 거야. 지은은 아니, 하지만 미는 가언의 선택이야. 그들은 헤어졌다. 지은은 한국으로 돌아왔고 미는 캐나다에 남았다. 돌아온 지은은 가족과 화해하려 애썼다. 어머니는 다시 정상적으로 살아라고 말했다. 지은은 네라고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미를 그리워했다. 그녀의 삶은 다시 이중생활이 되었다. 한국으로 돌아온 지은은 다시 회사에 복직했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공허했다. 미와의 추억이 떠올랐다. 내 선택이 잘못됐나? 그녀는 생각했다. 어머니는 지은의 변화를 기뻐했다. 이제 제대로 살아라고 말했다. 지은은 새로운 남자를 소개받았지만 관심이 없었다. 미는 캐나다에서 홀로 살았다. 그녀는 그림을 통해 감정을 표현했다. 전시회에서 성공했지만 행복하지 않았다. 지은 없이 무슨 의미야? 미는 지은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잘 지내. 지은의 답변은 등. 너는. 그들은 가끔 연락했다. 하지만 그 연락은 아픔을 불러왔다. 지은의 여동생은 언니, 미 언니랑 왜 헤어졌어? 라고 물었다. 지은은 가족 때문에 라고 대답했다. 여동생은 가족이 행복을 막아 라고 반박했다. 지은은 그 말에 흔들렸다. 그녀는 자신의 선택을 후회했다. 미를 잃은 대가가 너무 커. 어느 날 지은은 미의 전시회 소식을 들었다. 캐나다에서 열리는 전시였다. 그녀는 비행기를 타고 갔다. 전시회장에서 미를 만났다. 지은아, 미의 눈이 커졌다. 지은은 미안해, 돌아왔어 라고 말했다. 미는 돼, 지은은 너 없인 못 살아. 가족도 중요하지만 너가 더 중요해. 미는 눈물을 흘렸다. 나도 기다렸어. 그들은 재회했다. 이번에는 지은이 가족에게 모든 걸 밝혔다. 엄마, 저 미를 사랑해요. 받아주세요. 어머니는 처음에는 거부했지만 지은의 결의에 흔들렸다. 내가 행복하면 노력해볼게. 아버지는 시간을 줘라고 말했다. 지은과 미는 한국으로 돌아와 함께 살았다.
하지만 사회의 시선은 여전했다. 친구들의 배신, 직장의 차별. 그들은 그 모든 걸 이겨냈다. 미의 그림은 그들의 이야기를 담았고 전시회에서 호평을 받았다. 지은은 자신의 삶을 받아들였다. 사랑은 싸워야 해. 시간이 지나 그들은 안정된 삶을 살았다. 하지만 지은은 가끔 생각했다. 내 선택이 옳았을까? 미는 둘이가 함께라면 옳아라고 말했다. 이 사랑은 정말로 가족과 사회를 이길 수 있었을까?